Thunder 떠떠 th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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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떠 thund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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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떠 thunder the very thunder thunder 2개월 감사합니다. 리코한테 저장 고맙습니다. 오케이. 끝.
맞다. 그리고 저요 내일 그 합방 있는데요. 리코님이랑 스타듀밸리 데이트하기로 해서 리코님이 이제 목이 조금 안 좋으시대요. 그래가지고 기왕 좀 약간 좀 잔잔하게 좀 약간 얘기도 하면서 이렇게 데이트를 할 예정입니다. 좀 다른 분들도 뭐 혹시 뭐 부를까요? 이러니까 아니요 하면서 저는 후야님이랑 데이트! <laughs> 어? 리코님 디맥하고 계시네? 이거 혹시 나의 영향인가?
아니. 리코 이거 꼭 깨고 말 거야. 리코가 이거 꼭 깨고 말 거야. 절대 놓치지 않아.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. 뭔가 나올 것 같은데 이거 뭐지? 우와!